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지인 이야기 하나 해볼게요. 이 집도 말이 참 많죠. 겉으로 보면 조용한 집인데 알고 보면 속이 꽤 복잡하더라고요. 제 지인이죠. 나이 예순 가까이 돼가는데 어느 날 찾아와서는 한숨부터 쉬는 거예요. 아니 왜 그러나 했더니 재혼을 하겠다네요. 근데 그 이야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. 그냥 좋아서 결혼한다, 그게 아니더라고요. 이 남자분이요, 예전에 첫 부인하고는 사이가 정말 좋지 않았어요. 동네에서도 소문이 날 정도였어요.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아이고 저 집 남편은 정이 없어도 너무 없다고. 첫 부인 장례식 때도 딱 눈물 한 방울 안 흘렸대요. 그 얘기 처음 들었을 때 나도 좀 놀랐어요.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싶었죠. 근데 요즘이요. 이 사람이 완전 딴 사람이 됐어요. 늦은 나이에 연애를 하더니 글쎄 그렇게 다정할 수가 없대요. 문자도 챙겨보내고 약도 챙겨주고 약속 시간도 안 늦고 같이 밥을 먹어도 눈빛이 반짝반짝하대요. 그래서 주변에서 뭐라 하냐면요. 아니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냐고. 예전엔 돌부처였는데 지금은 사랑꾼이 따로 없대요. 문제는요. 이 남자 자식 둘이 있는데 딸이 아주 단단히 화가 났어요. 아버지가 첫 부인한테는 그렇게 모질게 해놓고 이제 와서 다른 여자한테 잘해주는 게 너무 억울하다는 거죠. 딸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만하죠. 엄마는 평생 힘들게 살았는데 그 엄마 살아생전엔 다정함 하나 안 보여주던 사람이 다른 여자한테는 그렇게 변했다는 거니까요. 반대로 아들 쪽은 조금 달라요. 아들은 뭐 남자 마음은 남자만 안다면서 나이 들어 외롭지 말라고 그냥 잘 지내보라고 그러더래요. 아이고 남자들은 참 어쩜 그렇게 쿨할까 싶죠. 근데 또 어떤 면에서는 현실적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. 이 남자분이요. 자식들 눈치가 좀 보이나 봐요. 그러니까 혼인신고는 안 하겠다 그러더래요. 그냥 살림만 합치고 조용히 같이 지내자고. 자식들하고 괜히 싸움 나기 싫다 뭐 이런 이유죠. 근데 또 그 여자분 입장에서는 조금 서운할 수도 있잖아요. 평생 혼자 살던 사람이 오랜만에 누군가와 함께 살려면 마음 단단히 먹어야 하는데 혼인신고까지는 부담스럽다고 하니까 이게 좀 복잡해지는 거예요. 제가 옆에서 얘기 들으면서 느낀 건요. 이 나이쯤 되면 사랑도 쉽지 않고 가족도 쉽지 않더라. 누군가와 다시 시작하는 게 설레기도 하지만 참 조심스러운 일이더라고요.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저는 이 남자분이 마음이 조금씩 열리는 게 나쁘진 않다고 봐요. 사람이요. 늦게라도 따뜻해지는 건 좋은 거니까요. 예전엔 정 없던 사람이었다 해도 지금 이 사람한테만큼은 잘해주고 싶다는 그 마음, 그게 진짜일 수도 있거든요. 물론 자식들은 불편해하고 주변에서도 말이 많고 그 나이에 연애가 뭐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요. 사람 마음이 나이 보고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. 설렘이라는 건 오히려 나이 들수록 더 귀한 거고. 그래서 저는 지인한테 이렇게 말했어요. 당신이 행복하려고 하는 거면 너무 미안해하지 말라고. 남들도 다 자기 삶 사는 거고 당신도 이제는 당신 인생 찾을 때라고. 두 사람 사이에 믿음이 있고 서로 의지할 수 있으면 혼인신고를 하든 말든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요즘 시대에는 서로 편한 방식으로 사는 부부가 더 많으니까요. 물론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이 많겠죠. 딸과의 감정 문제도 풀어야 하고 주변의 시선도 무시할 수는 없고요. 하지만 두 사람이 마음이 확실하다면 그런 문제들은 시간이 조금씩 해결해 줄 거예요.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조금 낯설 수도 있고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이런 이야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나이 들어도 사람 마음은 계속 변하고 누구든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 듣고 나니까 어떤가요? 누군가의 이야기지만 우리 주변에도 흔히 있는 일 같지 않나요? 다음에도 이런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